물론 높은 수익률이 항상 좋은 투자 대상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에스에이치엘디에 투자할 때 고려해야 할 리스크도 분명 존재합니다. 과열된 핵심 종목, 앞서 언급한 Palantir, Rheinmetall은 모두 극단적 고평가 상태입니다. 이들이 하락할 경우 에스에이치엘디도 비례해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지정학적 리스크의 완화, 방산 이티에프는 전쟁, 갈등, 긴장 국면에 강한 데 반해 외교적 해빙이나 휴전 합의 등은 에스에이치엘디에는 부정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낮은 분산 효과, 상위 열 개 종목의 전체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배분하고 있어 개별 리스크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제안드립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테마 자체는 유효하기 때문에 오 년에서 십 년가량을 보고 비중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단기 투자자라면 조정시 분할 매수 전략을 권해드립니다. 현재는 다소 고점 영역에 있습니다. 혹은 대안 전략으로서 에스에이치엘디의 일부 개별 종목으로 구성한 맞춤 포트폴리오와 SHLD 이티에프를 동시에 보유하는 혼합 포트폴리오 구성도 가능합니다.